자, 오늘은 정말 중요한 두 가지 이야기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9월에 금리 인하 할 수 있을까요? 트럼프는 연준이 대선 전에 금리 인하를 하면 가만두지 않겠다고 했습니다. 이에 파월 의장은 강행하겠다고 합니다. 이거 정말 한판 붙으면 과연 누가 이길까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일론 머스크 정말 사업까지 재편하면서 트럼프에게 올인하는 모습입니다. 그동안 해고하던 머스크가 이제 인재를 영입하면서 전기차보다 다른 사업에 집중하려는 그런 모습입니다. 이거 정말 우리 시장에 쇼킹한 흐름을 만들 수 있는 그런 사건 중에 하나입니다. 자, 이제 이 모든 것 지금 바로 영상 속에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타점을 읽어준 남자 타익남 심훈입니다. 자, 오늘은 시바이누의 흐름과 전체적인 최근 소식 한번 볼 거고요. 그리고 우리 시바이누 이제 어떤 흐름을 가질 것인지 예상을 한번 해보고 우리 시장과 연관지어서 흐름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차트를 한번 보죠. 지난 영상에서 제가 두 가지 시나리오에 대해서 말씀드린 거 여러분 기억하시죠? 전제조건은 5월 29일 날 거래량과 비슷한 거래량이 반드시 나와줘야 된다, 이런 말씀 드렸었고, 그때 말씀드린 두 가지 시나리오, 첫 번째 5월 29일과 같은 거래량이 나와준다고 하면 0.036까지 거침없이 올라갈 것이고, 만일 나오지 않는다고 하면 0.0276에서 한번 걸리면서 이러한 흐름을 좀 만들어 줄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이 시나리오대로 대응하면 된다 하는 말씀까지 드렸습니다. 자, 이제는 현재 차트의 흐름을 한번 보죠. 제가 말씀드린 이 지점에서 주춤거리고 있죠. 자, 여기에서 이런 파동을 한번 만들어 줄 수 있는 그런 지점인데 이게 바로 판단할 수 없는 부분이 있습니다. 무엇 때문에 그러냐면 거래량 때문에 그래요. 지금 비록 이렇게 5월 29일과 같은 거래량이 나오고 있지는 않지만 지금 이렇게 급등의 패턴이 계속적으로 나온다고 하면 여기에서 물량을 소화하는 거래량이 일시적으로 터질 수 있다는 그런 예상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바로 급등할 수 있거든요. 자, 그러면 여기에서 오늘과 내일의 흐름이 정말 중요하다는 거, 정말 자세히 살펴보셔야 된다는 거, 이 말씀 드립니다. 특히 거래량, 그리고 그런 흐름 중에서 만약에 거래량이 터진다고 하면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급등으로 가겠지만, 터지지 않는다고 하면은 분명 단기 눌림의 파동을 생각하시고 준비하시고 대응하셔야 된다, 이 말씀 드립니다. 자, 만일 이런 파동 중에서 이렇게 저점까지 밀려 내려오는 이런 흐름에서 견디기 힘들다 하시는 분들 제 영상 지속적으로 시청하시거나 제 개인 채널로 들어오시게 되면 여기에서 저와 함께 이겨낼 수 있도록 제가 지속적인 흐름에 대해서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최근 시바이누의 기사도 한번 보도록 하죠. 지금 전체적인 시장의 급등세로 인해서 갑자기 기사가 쏟아지고 있습니다.
자, 여기 기사에서 보면 2024년과 2025년 사이에 0.0003달러까지 갈 수도 있다고 합니다. 자, 환산하면 얼마냐면 0.41원이에요. 지금 가격이 얼마입니까? 0.027원이기 때문에 이거 급등, 아니 폭등을 해야지 이 가격까지 갈 수 있습니다. 그죠? 제가 이런 말씀 드렸죠. 기사를 볼 때 이 헤드라인만 보지 마시고 이 기사 내용을 꼭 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왜? 기사 내용과 헤드라인이 정반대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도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이 기사의 내용을 보면 이렇습니다. 하락에 대해서 상승에 대해서 이야기하면서 엄청난 폭등을 만들 수 있으나 어려운 이야기일 수도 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이런 기사 보지 마세요. 이런 기사 봐봐야 여러분 시간 낭비입니다. 시간 낭비이기 때문에 얼마 간다 얼마 간다 이런 기사 여러분 보실 필요 없어요. 왜? 저도 이야기할 수 있고 여러분도 똑같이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죠? 자, 그러면 가장 중요한 건 이겁니다. 제가 분석해드린 차트의 분석과 함께 대내외적인 상황이 상당히 중요해요. 왜냐하면 시바이누 혼자 독단적으로 올라갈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무언가 대내외적인 상황이 상당히 좋은 흐름으로 가야 됩니다. 자, 그러기 위해서 우리 대내외적인 상황이 과연 어떻게 흘러가는지 이 부분을 우리가 꼭 살펴야 된다. 지금부터 그 대내외적인 상황 한번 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중요한 두 가지 이야기 가지고 왔습니다. 첫 번째로 9월에 금리 인하 할 수 있을까? 두 번째로는 일론머스크 트럼프에 올인했다. 자, 무슨 내용인지 정말 궁금하시죠? 지금부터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는 9월에 금리 인하 할 수 있을까입니다. 미국의 소매 판매 지표가 나왔는데 전월 대비 보합세를 나타냈습니다. 이것을 한마디로 요약하자면 이겁니다. 전체적으로 소비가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다는 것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잘 아시겠지만 지금의 미국 시장 같은 경우에는 바이든의 재선을 위해서 미리 달러를 상당히 좀 많이 풀었거든요. 그래서 여러 가지 지표가 상당히 긍정적으로 나오는 그런 모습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서 9월에 금리 인하에 대한 이야기가 시장 전반적으로 당연시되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자, 미국 시장은 연일 강세를 유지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고 페드워치도 9월에 금리 인하에 대한 확률로 91%를 보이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에서 찬물을 끼얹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죠. 트럼프가 블룸버그와 인터뷰에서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대선 전에 연준에서는 금리 인하를 자제해야 된다. 그러면서 파월 의장이 옳은 일을 하고 있다고 하면 임기를 마치도록 할 것이다 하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그전에도 트럼프가 이런 말을 한 기억이 납니다. 파월은 정치적인 사람이다. 제 집권 시에는 연준 의장을 교체하겠다. 이런 이야기를 했었거든요. 자, 금리 인하는 민주당을 도우려고 한 거기 때문에 상당히 나는 불쾌하게 생각한다. 이에 파월은 정치적 고려는 없다. 2분기 지표는 확신을 더하고 있기 때문에 금리 인하를 강행해야겠다는 의지를 강하게 나타내고 있고, 앵커가 임기를 다 마칠 수 있냐는 그런 질문에 강하게 yes라고 이야기를 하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자, 트럼프가 집권하고 있을 때도 파월과 금리 인하 때문에 상당히 좋지 않은 모습을 보인 적이 있었습니다. 그때도 파월은 트럼프의 말을 듣지 않았어요. 2026년 5월까지 파월의 임기가 남아있긴 하지만 만약에 트럼프가 대통령이 된다고 하면 이 임기도 보장하기 어려울 것으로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결론적으로 말씀드립니다. 저는 9월에 금리 인하 지금 당연시하고 있고 꼭 해야 된다는 그런 생각입니다. 왜 그러냐면 고금리가 계속되는 그런 흐름을 가진다고 하면 경제가 파탄나는 그런 경우가 생깁니다. 그렇기 때문에 숨통을 좀 틔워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금리 인하가 필요합니다. 자, 그런데 지금 현재 보면은 계속적으로 고금리가 이루어지고 있고 전체적인 경제 상황이 상당히 좋지 않습니다. 미국 경제 상황은 혼자서 독보적으로 좋은 흐름을 가지고 있지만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도 상당히 좋지 않은 경제 상황을 보이고 있죠. 자, 그래서 숨통을 틔워줘야 되는데 지금 11월까지 가면 상당히 좀 어려워지는 그런 흐름을 보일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정도는 숨통을 틔워주는 그런 흐름을 보여야 된다. 그래서 9월의 금리 인하는 당연히 이루어져야 된다. 이렇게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지만 이런 정치적인 흐름 어떻게 금리 인하에 반영이 되는지 그런 부분 계속적으로 좀 살펴보고 체크해 볼 필요가 있다. 이런 말씀 드립니다. 자, 그 전에 파월은 깡다구로 트럼프의 금리에 대한 의견을 거부한 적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에도 그 깡다구를 한번 부려봤으면 하는 그런 마음입니다. 자, 우리 파월에게 힘을 한번 주도록 합시다. 자, 파월 화이팅! 자, 이 부분은 제 개인 채널에서 지속적으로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제 개인 채널에 오시는 방법, 이 영상 끝에 심훈의 쿠키 영상에서 자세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두 번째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론 머스크가 트럼프에게 올인을 했다는 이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렸지만 일론 머스크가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의 대선 출마를 지원하는 새로운 최고 정치 행동위원회에 매달 4,500만 달러를 지원한다고 합니다. 자, 4,500만 달러 감이 안 오시죠? 우리 돈으로 하면 620억 원입니다. 이것을 매달 지원한다고 해요. 그러면 4달 정도 남아있다고 단순 계산을 하면 2조 4,800억 원을 지원해 주는 셈입니다.
어마어마하죠. 자, 그러면 머스크는 과연 이 돈을 어디서 마련할까요? 월스트리트 저널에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과연 어디에서 일론 머스크가 돈을 마련해서 트럼프에게 줄까? 그러면 여기서 이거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우리 트럼프의 선거 자금은 과연 어떻게 집행되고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트럼프의 진영의 선거 자금 최근 지출을 보면 한 달 평균 490만 달러를 지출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이게 본격적인 대선 레이스에 들어간다고 하면 이 490만 달러가 몇 배로 튀길지 모르겠습니다. 못해도 한 5배, 6배로는 튀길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자, 이것을 그냥 우리가 이걸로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 2022년 기사인데 미 중간선거가 쩐의 전쟁이라고 합니다. 24조 원을 넘어서 신기록을 세울 듯 이렇게 기사가 나왔습니다. 자, 그렇다고 하면 대통령 선거도 이것과 비슷한 그런 흐름을 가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한다면 일론 머스크의 2조 4천억 원, 여기에 대하면 거의 10분의 1밖에 안 되죠. 어마어마하게 모자랍니다. 그러면 대체 얼마가 그리고 어디에서 돈을 이렇게 마련해야 되느냐? 블룸버그에서 이렇게 또 이야기했어요. 머스크가 트럼프에게 지원을 했다. 상당한 금액이라고 한다. 아마 이게 앞서 봤던 4,500만 달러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머스크가 테슬라를 좀 팔아서 줄까요? 아니면 개인 자금을, 개인이 가지고 있는 그 자금을 가지고 줄까요? 이런 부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근 테슬라의 좀 흐름을 보죠. 자, 테슬라 현재 보면은 테슬라 주가 상당히 많이 올랐죠. 지금 조정을 주고 있습니다. 정고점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조정을 좀 주고 있는 거고, 이게 다시 한번 급등하는 그런 흐름을 보일 거라고 예상을 합니다. 이전 영상에서 이런 말씀 드렸죠. 테슬라 정치 테마주에 연관되어 있기 때문에 앞으로 지속적으로 오를 거다. 11월까지는 계속적으로 오를 것이다. 이 말씀 드렸어요. 자, 그런데 이제서야 기사가 나왔습니다. 테슬라 재선 바람 타고 정치 테마주라고 이야기하고 있죠. 자, 그런데 테슬라의 어떤 사정을 보면 지금 현재 상당히 좀 안 좋은 사정입니다. 왜냐하면 중국이나 인도에서 판매량이 상당히 떨어지고 있거든요. 이럼으로 인해서 테슬라 주가에 대한 우려를 보이는 전문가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자, 여기서 우리는 이런 기사를 한번 자세히 볼 필요가 있습니다. 테슬라의 채용 인원을 늘리고 있다. 자, 그런데 전기차가 아니라 어디? AI나 로봇 분야의 채용을 늘리고 있다. 또 하나 여기 있습니다. 여기에 에너지 저장 사업 ESS라고 하죠. 이 부분이 늘어나고 있다. 자, 뭔가 여기서 여러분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뭔가 트럼프가 대통령이 된다고 하면 그것에 맞추어서 머스크가 사업을 진행하고 있다. 이렇게 사업을 재편하고 있다. 이런 생각이 안 드십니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자, 다시 선거자금으로 돌아와서 월스트리트 저널에 의하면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트럼프의 암호화폐 선거 후원금이 300만 달러가 들어왔다. 암살 시도에는 아마 급증할 가능성이 있다. 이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거든요. 자, 그런데 이 돈으로 선거자금 충당이 될까요? 안 되겠죠. 자, 그럼 여기서 한번 정리해보고 갑시다. 앞서 중간선거도 24조 원이 들었다고 했습니다. 자, 지금 머스크가 4,500만 달러씩 매달 지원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암호화폐 300만 달러 후원이 모아졌다고 합니다. 그리고 트럼프 2분기 후원금이 3.3억 달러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모든 것 다 빼고 이것만 단순하게 계산을 한번 해보죠. 암호화폐 후원금 300만 달러는 우리나라 돈으로 얼마입니까? 41억 원. 머스크의 4,500만 달러, 대선까지 4개월로 본다고 하면 우리나라 돈으로 2조 4,800억 원. 자, 그리고 2분기 후원금이 3.3억 달러 하면은 우리나라 돈으로 4,500억 원. 자, 이것만 따졌을 때 되겠습니까? 잽이 안 되죠. 그리고 이외에 선거 자금, 후원금이 들어왔을 겁니다. 자, 그렇지만 이것을 다 충당할 수 있을까요? 그렇지 않다는 거죠. 선거 자금에 아직 턱없이 부족한 것으로 보입니다. 여러분도 그렇게 느끼시죠? 자, 그런데 여기서 돈이 많은 머스크와 트럼프, 자기 돈을 쓰면 되지 않겠느냐 하시는 분도 있을 건데 이거 한번 보시죠. 트럼프는 생일날 모인 지지자들에게 밥값을 먹튀했다고 합니다. 머스크는 테슬라 직원이 에어컨 설치 요구에 해고했다고 합니다. 머스크 짠돌이, 트럼프 짠돌이라는 거 현지에서 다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두 사람이 선거 자금을 자기 돈으로 하겠습니까? 여러분이 생각해도 자기 돈으로 할 거라는 생각이 드십니까? 안 드시죠? 자, 그러면 이렇게 할 겁니다. 자, 여기서 그냥 가상 시나리오 한번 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트럼프가 지금 친암호화폐 정책을 펼치면서 재미를 봤습니다. 마가라는 코인으로도 재미를 봤고, 그리고 머스크도 플로키, 시바이누, 도지 이걸로도 재미를 상당히 봤거든요. 그럼 두 사람 생각은 어떻겠습니까? 아, 암호화폐로 돈을 벌 수 있겠구나. 그것도 많이, 아주 아주 많이 벌 수 있겠구나. 내가 한마디만 하면, 내가 사진 하나만 오르면 그냥 뭐 이거 돈 무지하게 막지하게 들어오겠다. 이런 생각이 들겠죠. 그죠? 그래서 지난 6월 달부터 제 영상 보시는 분들에게 제가 지속적으로 말씀드린 지갑, 여러분 기억하시죠? 최근 테슬라의 지갑을 보면 어제도 그제도 그그제도 계속적으로 비트코인을 매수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것으로 다 충당이 되겠습니까? 절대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머스크와 트럼프와 연계된 지갑, 제가 정말 정말 어렵게 찾아냈다고 말씀드렸죠. 바로 이 지갑이었습니다. 지금도 계속적으로 매수를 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이제부터는 매수를 안 하고 있습니다. 왜? 다 모았다고 생각합니다. 다 모았어요. 거래량 바닥을 치고 있죠. 자, 차트를 한번 보겠습니다. 차트를 보니까 계속적으로 상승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런데 거래량은 바닥을 치고 있단 말이에요. 이제 매수할 게 없습니다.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리죠. 거래량이 없는데 가격이 상승한다. 뭡니까? 바로 시작했다는 겁니다. 고래가 움직이기 시작했고, 그리고 대왕고래도 완전히 들어와서 지금 자리를 잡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물량이 이제 다 말라갔습니다. 이번 주가 정말 마지막 막차를 탈 수 있는 그런 기간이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지금 다른 코인들도 다 잘 가고 있어요. 그러나 정말 중요한 시기가 옵니다. 왜? 지금 시장이 계속적으로 상승을 하고 있지만 어떻습니까? 시장은 한번 올라가면 이렇게 출렁거리는 그런 흐름을 보입니다. 지금 이제 이런 출렁거림이 있을 시기가 됐습니다. 자, 제가 이전에 이런 말씀 드렸어요. 27일이 트럼프 2024 연설이 있죠. 비트코인 2024 연설이 있는데 이때가 아마 변곡점이 될 것이다. 자, 지금 상승하고 있다가 이때를 기점으로 해서 어느 정도 횡보하는 그런 흐름을 가질 것이고, 어떤 코인들은 이렇게 출렁거리는 흐름을 가질 것이다. 이런 말씀 드렸습니다. 자, 그렇지만 얘는 벌써 출렁거리고 있고 매물이 거의 다 잡혀 있기 때문에 지금 같은 경우에는 더 이상 출렁거릴 것도 없이 그냥 급등하는 흐름을 가질 것이다. 더 이상 볼 필요가 없다. 불안해할 필요도 없는 그런 코인이라고 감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전에 일론 머스크 X에서 이런 사진 하나 올라갔죠. 어떻게 됐습니까? 55배나 뛰었습니다. 도지 어떻게 됐습니까? 로켓 쐈죠. 그냥 90도 각도로 날아갔습니다. 자, 급등 후에 보니까 어떻게 됐습니까? 1,000만 원만 넣어놨으면 3개월 만에 7억 원이 됐어요. 여러분, 이래도 여러분 구경만 하실 겁니까? 부자는 하늘이 낸다는 말이 있습니다. 지금 무언가 하지 않으면 이런 기회가 다시는 오지 않는다는 것. 이번에 로또 1등 어떻습니까? 63명 당첨에 3억 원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예전에 시바이누 3년 반 만에 400만 원으로 17억 원을 벌었다고 하죠. 근데 지금이 바로 3년 반이 되었습니다. 이 3년 반 만에 오는 기회가 지금 왔다는 거예요. 자, 여러분 지금 당장 실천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지금 바로 010-8284-1524로 문자 3하고 주시면 됩니다. 지금 바로 010-8284-1524로 문자 3하고 주시는 분들에게는 코인의 이름과 매수 가능 구간, 대응 방법에 대해서 코멘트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저 심훈과 같이 하시길 바라면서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언제나 당신 편 타점을 읽어준 남자 심훈이었습니다. 자, 지금 바로 심훈의 쿠키 영상 바로 이어집니다. 안녕하세요, 심훈입니다. 제 개인 채널이 벌써 2주 만에 200명의 구독자를 넘어섰습니다.
다시 한번 이 신문을 사랑해 주시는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제 개인 채널에 들어오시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영상 아래 더보기를 보시면 이렇게 제 개인 채널로 들어오실 수 있는 주소가 있습니다. 이곳을 한번 딸깍하고 마우스를 눌러주시거나 스마트폰은 한번 손으로 탁 하고 터치만 해주시면 이렇게 제 개인 채널로 들어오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개인 채널에 들어오신 분들 꼭 구독해 주시고 매일매일 새롭게 코인 이야기 그리고 실전 차트 공부 등 여러 가지 영상을 자유롭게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정말 정말 알고 싶은 것들은 댓글로 달아주시고 응원글도 많이 많이 달아주시면 고맙겠습니다.